브이로그 삼십이 겨울은 따듯한 친구.
이십사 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일월 일일 흥이 생일날 케이크 만들기 놀이도 해봅니다.
시우가 만든 케이크예요.
모양은 이상하네요. 케이크는 그냥 사자. 조그만 손바닥으로 박수치는 게 왜 이리 귀엽니? 네 살이라서 생일초가 벌써 네 개구나. 아빠도 내년에 네 개인데. What? 긴 걸로. 생일 파티를 마치고 게임을 합니다. 근데 마리오가 앞으로 갈 생각을 안 합니다. 음, 뭐지? 아빠 하는 건 다 따라하려는 흥이는 게임을 하는데 아직은 못해요. 나중에 잘하게 되면 아빠랑 같이 하자. 약속.
Yes.
게임 오래 하면 안 좋으니까 그만하자. 밖에 눈이 오기 시작했어요. 그것도 많이요. 뽀득뽀득 소리를 내면서 눈길을 걸어봅니다. 신난다. 조심조심 썰매도 타봅니다. 앉으세요. 넘어지지 않게 옆에 딱 잡고 준비하고 있어요. 아빠 썰매 달려라 달려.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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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출발합니다. 재밌는지 표정이 너무 밝아요. 음, 아닌가? 살짝 무서워하는 것 같기도 한데 잠깐 멈췄더니 얼른얼른 출발하래요. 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 달려 달려. 나름 언덕이 있어서 아빠의 체력은 바닥으로 하강 중입니다. 잠시 쉬면서 말 걸고 체력 충전할 겸 시간을 벌어봅니다. 점점 지쳐서 속도가 느려졌어요.
아빠 괜찮아?
음, 아니야. 썰매 타고 오니 눈이 수북히 쌓인 장소에 도착했어요. 흥이도 눈이 많아서 신기한지 두리번거립니다.
시우 봐봐. 여기 봐.
아빠 잡아봐라.
시우야 여기다.
뭐 이런다고 듣지도 않는 아들이긴 하지만 느릿느릿 따라오긴 해요. 눈길을 따라 더 눈이 많은 곳으로 갑니다.
가다가 길이 미끄러워서 못 간다고 말했더니
저기 가면 안 되겠다, 시우야. 위험하대. 눈이 많이 와서 골프, 골프장 못 가.
골프장을?
지금 눈, 눈이 많이 와서 골프장 올라갈 때 미끄럽대.
골프장.
여기서 보자. 골프장 보이지?
갈 거야.
가면은 위험한데?
자식 이기는 부모 없다더니 결국엔 졌어요. 그렇지만 안전한 길로 가기로 흥이랑 협상은 성공했어요. 넘어지면 안 돼. 조심조심 잘 걷습니다. 빨리빨리 또 어디로 갈까? 가는 길에 눈도 뭉쳐서 던져보기도 하고 발로 뻥, 뻥 발길질도 해봐요.
예.
그러다 꽈당 넘어지기도 했어요. 계단도 있긴 한데 아, 좀 불안해. 얼른 집에 가자.
눈, 눈이 너무 차가워.
그러니까 집에 가야지.
결국 아빠의 신난 귀갓길이 결정되었습니다. 아, 신난다. 근데 어, 과연 아무 일이 없을까요? 우리 흥이는 장난이 엄청 많은데 갑자기 나타난 제설함.
헤어지지 못하는
제설함을 제설해주는 흥이.
떠나가지 못하는 남자.
청소도 잘하더니 제설도 잘하네. 근데 손 시려우니 조금만 하렴. 이제 그만 집에 가자. 하지 말라고 하면 두 손으로 해버리는 말썽쟁이. 이제 마지막으로 눈을 모아서 휘릭 던져보고 드디어 집으로 갑니다. 아무리 겨울이라도 눈 올 때는 나와야겠어요. 너무 오래 놀아서 춥긴 했지만 좋은 추억 하나 만들었어요. 눈놀이의 끝판왕 눈사람까지 빠이빠이. 알찬 하루였습니다.
흥이나고 시우시아의 이야기.
보기오는 우아한남매 이야기.
여긴 어디지?
생생누리.
생생누리.
미디어 아트처럼 꾸며져서 아이들이 오기 좋아요.
달. 시우 봐봐 또.
짜잔, 뽀기도 오랜만에 나오니 이것저것 구경해봅니다. 신기하지? 엄마는 온 김에 재밌는 드론 라이더를 탑니다. 드론 라이더에는 키 제한이 있습니다. 백십 센티미터는 아직 무리예요. 못 타서 속상하지만 마음을 다잡고 그림을 그려봅니다. 흥이가 그린 거 어디에 있나? 이건가? 아빠 그거 아니야 하는데. 미디어 아트답게 시간마다 화면도 자주 바뀌고 사진 찍기 좋아요. 한번 보세요. 와, 이쁘죠?
사진 찍으려고 했는데 둘 다 뭘 보는 거야? 저기 뭐 있어? 사진 찍을 거니 여기 보세요. 찰칵. 심심한지 쭉 뽀기가 개인기도 보여줍니다. 여러 의미가 있는 미디어 아트라 한 번은 가볼 만한 것 같아요. 사진 다 찍고 잠시 미디어 아트를 구경해 봅니다. 같이 감상해 볼까요?
무슨 꽃이야?
우당탕탕 흥이도 앉아있게 만드는 매력이 있습니다.
꽃이야.
모든 걸 다 이해하진 못하지만 재밌게 놀다 갑니다. 이번 일월도 안녕.
흥이나고 시우시아의 이야기.
보기오는 우아한남매 이야기.
겨울은 날씨는 춥지만 기억은 따뜻해요.
몹시도 좋았다. 너를 지켜보고.
음, 뭐 이런 드라마의 영향도 있지만 겨울에 눈이 오면 발자국을 남기고 가야 할 길은 미끄러질까봐 불안합니다. 겨울은 마치 우리 인생과도 닮아 있어요. 지나온 과거는 발자국처럼 기억할 수 있지만 미래는 어디로 갈지 미끄러질지 몰라 불안하니깐요. 기억 속의 겨울이 따뜻한 건 추운 날씨로 인해 서로가 사랑으로 따뜻하게 온기를 나눠주기 때문일 거예요. 그래서 그해 겨울은 춥지만 지난 겨울은 따뜻한 거 아닐까요? 올해도 겨울은 춥지만 그때 겨울은 따뜻했다고 생각나길 바랄게요. 감사합니다.